그 첫 수확을 하셨는데 이게 심은 지 1년 만에 수확이 가능해요?
예.
보통 한 최소 3년 정도는 키워야 되지 않나요?
그게 원래 그 감귤이나 이런 거는 보통 3년에서 5년 차 돼야 제대로 수확을 볼 수 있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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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포도는 이제 첫 해 잘 키우면 1년 반 만에
1년 반 만에
3월에 2001년 3월에 식재했는데 8월 25일부터 정확히 수확했습니다. 수확 시작해서 9월 20일경에 끝났습니다.
시작.
3,000에서 3,500송이 정도 달았고요. 올해 2년차 때는 뭐 3,000송이 정도, 반이나 3분의 1 정도만 달아서 수확을 보고 이제 3년차 때 이제 본격적인 수확을 시작하는 겁니다.
아, 아,
예. 저도 원래는 여기 카라향을 심으려고 그랬었어요. 예.
아,
이게 보조사업이 되고 2년 만에 수확이 된다는 거를 공부하다 보니까 알아갖고 시설비를 뽑아내려면 빨리 뽑아내야 되잖아요.
예,
이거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빠른 수확과 우리나라 과일 중에 지금 현재 가장 인기 있는 거기 때문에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죠.
예.
예.
지금 여기 서귀포 인정에 통해서 지금 근로에서 다 나가는 건가요?
예.
아니면은 아, 100%요?
저희는 글로 다 나갔습니다. 예. 예.
어느 정도 판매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뭐 37,000원에 팔았었고요. 2kg 800상자 정도로.
800상자. 시설비나 이런 것들은 얼마 정도 보조를 받으셨어요?
아, 이거요?
몇 프로 정도 받으신 거예요?
이 전체적인 시설은 저희가 한 거고, 그냥 한 거고, 그 안에 이 덕장이라든지 묘목값, 멀칭 시설, 관수 시설에 대해서 받았는데 2천만 원짜리 사업에 1,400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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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600만 원은 자부담하고.
초기 투자 비용은 좀 들었겠네요.
예, 뭐 1억 좀 넘게 들었죠.
하우스, 아, 그렇죠. 뭐 다른, 뭐 농사는 원래 지어 보셨어요? 아니면은,
아니죠. 저는 원래 간호사를 하다가 의료기기 업체에서 일하다가 그만두고 뭐 부모님 하는 일만 도와드렸고요.
예. 아,
뭐 밭에 갈 때마다 맨날 저는 데리고 갔으니까 귤 옛날에 뭐 무도 심고 더덕, 감자, 고구마 그런 위주로 농사 지셨고요. 한라봉도 나중에 하우스 지어서 하긴 했었는데
밭농사라는 게 다 그거를 눈에서 이제 어깨너머로 배우면서 이제 하는 거니까.
그런 경험이 있어갖고 그나마 좀 수월하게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부모님이 지금 거동이 불편하셔갖고 그래서 뭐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래갖고 이제 테일한 거는 그냥 기술센터 전화해서 물어보든가 거는
아, 예, 그렇죠. 아, 지금 그러면 샤인머스켓 말고 지금 귤도 하고 다른 것도 하나요? 아,
노지 감귤 500평 정도, 한라봉 600평 정도 하고요.
지금 샤인머스켓 650평에다가
새로 짓는데 저기는 이제 약간 힐링 농원 같이 와서 이제 그 시설 해놓고 저쪽 쉬다 갈 수 있는 공간, 예, 하루에 한 팀 정도 <laughs> 여러 사람 말고 그래서 와서 이렇게, 예, 예.
아, 아, 편안하게 거기서 그냥 편안하게 쉬게끔. 그럼 어떤 게 제일 어렵나요? 샤인머스켓 재배하면서
아, 농사 지면서요. 제일 어려운 거는 이제 알속기가 5월달 송이가 이게 아니고 원래는 그대로 놔두면 엄청 큽니다.
이건 어느 시기에 좀 하죠?
이제 한 2kg 이상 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거를 다 일일이 이제 알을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음.
한 송이 한 송이 다 이제 이 사이에 더 많은 알이 있었던 건데 이제 그거를 다 알을 다 빼주고, 예, 그걸 솎아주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아, 아. 그럼 이거를 해서 2kg 정도 되는 거를, 아, 700g 정도.
700g, 7, 800g. 예.
아,
올해 농사의 성패는 알속기에 달려 있는 거죠.
아, 이런 뭐 병충해나 이런 건 없습니다.
병충해는 생각보다 많이 없고요. 1년 동안 이제 샤인머스켓의 농약을 3번밖에 안 쳤어요. 예.
아,
이게 봉지는 장마철 바로 직전까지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9월이면은 거의 다 마무리 돼버리.
농사가 끝났다는 거죠. 예.
어,
그때 이후로는 이제 뭐 관주 비료라든지 비료도 이제 점적 시설이 다 돼 있어서 손으로 뿌리는 게 아니고 이제 양수기로 해서 주는 똑똑똑 떨어질 수 있게.
아, 그냥 물방울을 똑똑 똑 떨어뜨려 해서 이제 그걸 이제 물에 녹여서, 예, 하는 거죠.
예. 비료를 점적 관수용 관주 비료라고 하는데 저건 한 7, 8만 원 하고 저런 슈퍼원의 저런 복합 비료는 한 15,000원.
비싼 거예요? 제주도에 그 조합이 생겼나요? 아니면은,
조합은 애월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애월에.
예. 애월하고 김녕.
예, 처음에 했을 때 이걸 딱 주는데 한 5, 6년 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이런, 예, 예, 그때 처음 그때 나왔을 때 이거 한 꼭지에 뭐, 예, 그래서 아, 예.
그때부터 이제 들썩들썩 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때 2만 원 이상 했었죠. 백화점 건 더 비쌌고.
그러면 요걸 말고 이제 뭐 다른 뭐 이제 이 밑으로 다른 뭐 밭작물 같은 거는 재배할 수 있나요? 예.
차광막을 깔아버려요, 미리. 수확 끝나면 한번 걷어서 좀 태양 좀 보게 하고, 그다음에 한 2월 달 정도에 다시 이제 덮고.
아, 예. 그다음에 아, 수확 끝나면,
그래서 제초제를 한 번도 안 쳤어요. 예. 올해 거도 이제 잔류농약 검사해서 적합 판정을 받았거든요.
예, 예.
예.
서귀포 인정 자체 하여튼 그 행정에서 도움이 굉장히 컸네요. 일단 하우스 짓는 거 빼고는 여기는 뭐 관수나 이런 것들 시설들 일단 지원 사업 받고 그다음에 유통도 서귀포 인정 통해서 나갔고 그래서 어쨌든 판로에 있던 문제 같은 해결이 되니까 어쨌든 또 그 서귀포 인정 자체에서 나가는 게 이제 어쨌든 행정에서 이게 그 일단 거의 인증을 해주는 거잖아요, 이게.
네. 근데 다 지원 사업으로 했고요. 예. 까지 해결이 됐으니까. 예. 네. 네. 저도 원래는 다른 데를 이제 판매가 다른 데랑 이제 계약이 됐었어요, 원래.
아,
시청에서 잠깐 이제 가서 봐도 되겠냐고. 아예 저희는 항상 오픈데이스가 50조에서 막 같이 서귀포 인정에서 하자고 계속 하길래
음. 그러니까 서귀포 인정에서 딱 제가, 예, 제가 얘기를 했어요.
픽업된 거죠, 저희. <laughs>
잘 되는데 아주 좀 선도 농가를 해서 좀 추천을 먼저 해달라 하니까 두 농가를 딱 해줬는데 1번이 홈런농장 이게 두 번째예요.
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선도 농가는 아닙니다. 예.
예, 작물로 봤을 때는 선도 농가로 볼 수 있죠. 지금 이거 시작한 샤인머스켓 하는 데가 많지가 않잖아요.
아, 그래. 예, 그렇긴 하죠. 예.
어쨌든 예. 여기 제 상품들 보면은 제주산이라는 다른 지역하고 좀 다른 뭐가 있나요? 그 농업기술원이나 이런 데도 나올 수.
저희는 이제 생산 자체를 하나하나 일일이 다 당 체크를 하고 수확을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희 거를 드시는 분들은 때문에 컴플레인은 거의 없어요. 이 수확도 한 번에 다 수확하는 게 아니고 일일이 다 체크를 해서 선별 수확을 일단은 이것도 육지에서 나오는 샤인머스켓하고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맛이 없으면 이 제주도 샤인머스켓이라는 이제 이미지가 깎이기 시작하면 이제 나중에는 못 팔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 예. 예.
그래서 최대한 완숙되고 맛있는 것들만, 또 보기도 좋고 모양도 좋고 이런 것들만 이제 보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맛없는 거나 이런 거는 절대 유통해서는 안 되거든요. 모양도 안 좋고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별하는 과정이나 이런 데서 당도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신경 썼습니다. 포장할 때도.
그리고 하우스 말고는 이게 재배가 되나요? 그냥
이건 샤인머스켓은 하우스 시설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해야 되죠.
비라도 무조건 가려줘야 돼요. 왜냐면 나뭇잎이 얘네 이파리가 비를 맞고 그러면 병이 와요.
아,
예.
아,
노균병이 더 심하게 와갖고 이파리가 다 녹아버립니다.
아.
없어져 버리죠.
서귀포에서 그 3PL 유통 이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추석 때 처음으로 해봤는데 추석이나 이럴 때 보면은 물량이 못 올라가잖아요.
물류대량 완전히 물류대량.
그러면 아예 이거를 포장한 상태에서 예, 미리 이제 쿠팡이나 이런 데 올려 보내면 거기서 이제 주소만 적어주면 쿠팡에서 이제 배송하는 시스템을 지금 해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게 아마 앞으로 이제 더 이제 확대되면 오히려 더 좀 나아질 것 같아요.
예. 올해 완전 혼났습니다. 아주 그래갖고 네, 그것 때문에 이제 너무 짧아갖고 단기간에 포장하려니까, 예, 짧은 기간에 포장하고 막, 예, 예, 거의 한 500박스 정도 그때 다 나간 것 같아요, 거의.
그렇죠. 예. 음. 아, 그때도 3PL 같이 이제 하셨죠. 귀농귀촌을 만약에 생각하는 후배들이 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건 샤인머스켓이잖아요.
네.
이런 거에서 어떻게 도전하면 좋을 건지.
개인적으로는 이제 샤인머스켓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귀농귀촌 하는 작물 중에는 꽤 괜찮은 시설비, 뭐 투자비가 이제 초기 투자비가 좀 많이 제주도에서 할 거면 좀 많이 들거든요.
예,
그거를 제외하고는 꽤 괜찮은 작물이고요. 해볼만 하고 잘만 키우면 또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작물이어서요.
어,
추천해드리고 싶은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동부기술센터 지원을 받아서 이거를 한 입장이기 때문에 와서 보겠다는 사람한테는 항상 오픈해서 와서 보여드립니다.
예, 어.